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성탄절 조사에도 불응한 가운데 공조본은 재소환과 체포영장 청구를 놓고 고심하고 있습니다.
검찰은 이르면 내일 김용현 전 국방장관을 기소할 예정인데 김 전 장관 측은 기자회견을 열고 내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 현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. 김철희 기자.
네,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입니다.
네, 윤 대통령 조사에 대한 공조본 방침 정해졌습니까?
네, 아직은 특별한 공지가 없습니다. 성탄절 조사가 무산된 뒤 계속해서 내부 회의를 거쳐왔던 공수처에게 아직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. 하지만 공수처는 우선은 3차 소환 통보를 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점쳐지는데요. 공수처 관계자 역시 출석 요구를 3번까지 하는 게 일반적인 절차라고 설명했습니다. 함께 공조수사본부를 꾸린 경찰과도 관련 협의가 진행 중인데 체포영장 청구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순 없습니다. 늦어도 내일쯤에는 대응 방안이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.
대통령에 대한 조사와는 별개로 수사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?
네, 공수처는 문상호 정보사령관 사건을 오늘 중으로 군 검찰로 이첩합니다. 문 사령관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과 함께 이른바 햄버거 회동에서 비상계엄을 사전에 모의하고 선관위를 장악해 직원 체포까지 시도한 혐의를 받습니다. 모르쇠로 일관하던 문 사령관은 최근 공수처 조사에서 혐의를 대체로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오전에는 내란 모의에 함께한 김봉규 정보사 대령도 불러 조사를 진행하는 등 혐의 다지기에 주력하는 모습입니다.
네, 검찰 수사 상황도 전해주시죠.
네, 검찰 특별수사본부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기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르면 내일쯤 김 전 장관이 재판에 넘겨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주요 내란 피의자 가운데는 첫 기소 사례입니다. 검찰은 김 전 장관 공소장에 전체적인 내란 범죄의 구조를 자세히 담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에 대해 김 전 장관 측은 기자회견을 열고 비상계엄은 내란에 해당할 수 없다고 강조했는데요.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 계엄을 선포한 것일 뿐 국회 표결을 방해한 적 없다는 대통령 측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. 지금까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YTN 김철입니다.